온 가족이 함께하는 주말 저녁의 버라이어티 톡 코미디 쇼. 일요일 일요일 밤에 개그계 신성 주병진.
시청자 여러분, 지난 한 주일 동안 별일 없으셨습니까? 일요일일요일밤에 주병진입니다. 요즘 연일 계속되는 시위 때문에 마음들이 편치 않으시지요? 그래서 오늘 제가 편안하게 그냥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는 이야기 한 통만 해드리겠습니다. 참새 시리즈입니다. 전깃줄 위에 참새 세 마리가 앉아 있었습니다. 참새들한테도 이 연예계가 있는지 제일 첫 번째 주윤발 참새, 두 번째 유덕화 참새, 세 번째 주병진 참새, 이렇게 세 참새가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포수가 총을 갖고 세 마리를 발견했습니다. 딱 처음에 주윤발 참새에 겨냥해서 딱 보는데, 오, 참새가 너무 잘생겼어요. 어? 주윤발 참새 아니야? 하고 그 다음 참새를 쏴야지. 아까우니까. 그리고 딱 보는데, 어? 유덕화 참새네? 야, 저것도 쏘긴 아까워. 딱 보니까, 주병진 참새, 쟤는 쏴도 되겠다. 땅! 쐈습니다. 쏴갖고 주병진 참새가 떨어지면서 뭐라 했겠습니까? 떨어지면서, 조금 있으면 김흥국 참새 오는데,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. 김흥국 씨 저기 계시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모델이 되주셔서. 자, 오늘도 편안한 가운데서 저희 일요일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시선을 모아, 모아, 모아서 제자리로 가겠습니다.